삼류 축구단에서조차 실력 없고 나이까지 많은 골키퍼 왕뚜어이. 그런데 다른 축구단에서 그에게 면담을 요청해온다. 고위직 직원으로 보이는 남자가 왕뚜어이에게 돈다발을 주며 승부 조작을 제안한다.
20万，我买你丢仨球。
많은 돈다발에 흔들리지만 축구와 구단을 사랑하는 왕뚜어이는 같은 팀 선수들을 배신할 수 없어 제안을 거절한다.
我认 为你没 有理由拒绝。
守门员，守的就是足球场上的底线。只要我还站在底线前，你们就
하지만 어처구니 없게도 최선을 다했지만 골을 다 먹혀 완벽하게 패배한다. 상대팀에게 행가래까지 받게 되면서 승부조작 누명까지 쓰게 된 왕뚜어이. 다음날 왕뚜어이가 걱정된 친구 주앙치앙이 그의 집으로 찾아오는데 자살 시도하는 왕뚜어이? 머쓱해진 주앙치앙은 그를 축구단으로 데려가 승부조작건에 대해 해명하려 하지만
那不练得挺好的吗？
그 둘은 축구단에서 개보다 못한 취급을 받고 결국 왕뚜어이와 함께 삼류 축구단에서 쫓겨난다.
有你这样的朋友，我心里好受多了。
집으로 돌아가는 길. 자해 공갈단에게 걸려 유치장 신세까지 지게 된 두 사람.
怒火冲冠，
하지만 승부조작을 제안한 자가 왕뚜어이를 보석으로 풀어주고 그들을 어디론가 데려간다.
我们没想，你就是花钱 了，这钱我们也不可能还你。
거기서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된 뚜어이.
你知不知道你爷爷其实有一个弟弟，也就是你的 二爷，
자신은 있는지도 몰랐던 작은 할아버지가 큰 재산을 남겼다는 소식.
在他 生前所拥有的财产，那是你无法想象的。是你二爷王忠耀唯一的继承人。
그야말로 인생 역전의 순간이다. 이후 두 번째 시험이 주어진다. 바로 한 달 만에 10억 위안, 한국 돈으로 1,700억 원을 쓰는 것이다.
我 要你在一个月之内 花光10个 亿。如果你能够做 得到，你就可以继承我300 亿的遗产。
와, 이건 개이득인데? 성공을 하게 되면 작은 할아버지의 유산 300억 위안, 즉 5조 원의 유산을 받게 되는 것.
当然有条件。
하지만 공짜는 없겠죠?
嘿嘿。
그의 시험에는 조건이 따라붙는다. 첫 번째, 서홍시 안에서 합법적으로만 돈을 쓸 것.
首先，你必须 在西红柿合法的花 光
또한 1개월 뒤 어떤 자산도 남기면 안 된다.
1月之后不能剩下任 何资产。
그러니까 집이나 땅을 사면 안 된다는 거겠죠? 두 번째, 증정, 증여는 물론 기부 또한 안 된다.
去做慈善，每 一笔钱都 必须花在你自个儿身上。
세 번째로는 인원 고용은 100명을 넘길 수 없으며 그에 합당한 업무가 있어야 한다.
第三，你只可 以雇佣不超过100 人，因为第四条就是你不 准毁坏任何有价值的。
네 번째는 돈 되는 물건을 파손하면 안 되고 마지막으로 이 조건은 그 누구에게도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 할아버지의 조건이었다.
这个考验太难太难了。很多人哦，他中了大奖之后，也不知道为什么，这钱快花光之后，
이렇게 되면 못 먹어도 고 아닙니까?
11。
도전! 금고 속 10억 위안을 보자 다리에 힘이 풀려버린 두 남자. 신나게 구단을 찾아온 뚜어이.
行了， 这事儿就这么定了啊！租金我不少付给你，
구단 선수들은 뚜어이를 무시하며 비웃지만 돈 자랑 제대로 해준 뚜어이.
过来吧。
운동장에 돈도 뿌려주고 선수들을 모두 고용해서 대여한 고급 스포츠카에 태워 호텔로 이동한다. 으리으리한 호텔을 통 크게 통째로 빌려버리고 비싼 음식은 많이 시킬수록 좋은 뚜어이.
我们明天就要新开一家投资公司，投资 公司的 CEO 将由我的好朋友庄强担任。
그는 그 자리에서 투자회사를 설립할 것을 모두에게 알리고 CEO는 주앙치앙이라고 발표한다. 뚜어이의 회계비서 시아주는 머리가 아파오는 상황이다.
太好了，太值了！
王多鱼先生，这是我男朋友刘建南。
시아주의 남자친구인 리우지엔난.
您好，王先生年轻有为。
哎呀，你们这才是郎才女貌呢！来，喝一杯。
돈이면 다인 줄 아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알려주기 위해 유료 강의를 해준다는 시아주의 남자친구.
对不起，我不会 喝酒。现在 的人都太看重钱，我就是想传达一点正确的价值观。
票卖的好不好？
不太理想。
另外一场我也包了。
바로 태도 전환하는 리우지엔난.
来，干一杯。
역시 돈이 최고지.
你不是不喝酒？
순식간에 뚜어이가 투자회사를 설립한다는 소문이 퍼져나가고 육지형 수영기구를 개발한 남자가 찾아온다.
我是来看项目的。请您给我1分钟时间，让我介绍一下我发明的路由器。
좀 더럽고 황당한 아이템이지만 돈을 쓰는 게 목적인 뚜어이는 육지형 수영기구에 투자하고
这项目我投了，马上量产。谁还有梦想？
모두 자신에게 투자를 해달라고 한다. 뚜어이가 재산을 물려받지 않길 바라는 자들이 매춘부를 사들이고 뚜어이에게 접근한다.
我投降了。
王先生，
돈 때문에 교육자라는 신념까지 버리고 잔디를 정리하는 남자친구에게 실망한 시아주는 결국 이별 통보를 하게 된다.
这大教育 家这么快就上岗了？
哎呀，都来这么早啊！
돈 버는 데는 관심이 없던 뚜어이.
呀，小吉祥物，怎么样？今天公司又赔了多少钱？
그런데 일이 요상하게 흘러갔다.
王总，请收下我的膝盖。您请股神吃饭这招是我从业20年来见过最伟大的操盘，股民们纷纷跟投，我们的股票 涨疯了。
주식의 신과 점심을 먹는다는 소식은 주식 투자자들에게 들어갔고 주식 가격이 폭등.
跟投这下，王总您放心， 我已经在最高点套现了，这次收益起码1个亿。
최소 1억 이하 168억 원을 벌게 된 왕뚜어이.
窦宇，我趁你高兴跟你说一个坏消息。
真的吗？
好消息的呀！第一批路由器已经投放到西红市的各个街道，体验人次已经突破10万人次啊！
이어 투자한 아이템들이 줄줄이 성공을 하게 되고 경제방송에까지 소개된다.
王多鱼这个富二代，他的钱用来干了什么呢？公开资料显示，他名下没有好，既获得了高回报，也让传统制造业得到一次喘息。他可是资本市场良心啊！
嗯，再也不要一个人过生日了。
그 시각 비서 시아주는 혼자 쓸쓸한 생일을 맞이하는데
王先生，
嗯，来正好，夏主。
뚜어이는 돈을 쓰기 위해 도시 전체를 밝힐 불꽃 축제를 열고 그걸 본 시아주는 자신의 생일 선물이라 착각한다.
你怎么知道今天是我生日？
我祝你生日快乐。
别再花钱打水漂了。
시아주는 자신에게 안 넘어올 테니 물거품이 돼버릴 고백용으로 여기저기 돈을 쓴다.
打水漂。
给我签个名嘛！给我签个名嘛！
那又他？哎，你说这女的得长成啥样？给大款的电台都给包了。
哎，哦，哎，
妈什么玩意儿啊这是！
호텔로 가던 중 시아주는 왕뚜어이에게 오해를 하고 있다는 점을 알게 되고 그렇게 서로에 대해 알아가려 한다.
我突然想多了解你一点，不是要请我看演唱会吗？
渐渐失去知觉，就当그런데 왕뚜어이가 재산을 물려받기를 원하지 않는 자들이 시아주 남자친구에게 훼방을 두라고 꼬드긴다.
姑娘先别折腾了。
但你根本想象不到，平时我们训练有多刻苦。
뚜어이의 축구 구단은 중국 최고의 구단 헝타이와 친선 경기를 앞두고 있음에도 돈과 술에 취해 훈련은 안하고 늘어지게 놀기만 한다.
马上跟恒泰比赛了，干什么呢？
화가 난 뚜어이는 무언가를 깨닫고 뚜어이는 사라졌다 갑자기 나타나 기자회견을 열어 잘난 척을 해대는데
大家好，我是 王德云。即便我每天都在拼命的花钱，没日没夜的挥霍，绞尽脑汁的去琢磨怎么去败家。
太他妈气人！
그는 사람들에게 지방보험을 소개한다.
隆重介绍我们最新推出的保险项目——脂肪险。帮你们算个账啊，
즉 1kg를 빼면 16만 원을 준다는 솔깃한 보험.
只要你减掉1公斤 脂肪，你就能得到 1000块钱。
단 보험 기간은 15일이다.
所以，
이렇게 되면 무조건 다이어트 각 아닌가요? 도시 시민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이어트에 돌입하고 돈을 펑펑 쓰게 된 뚜어이. 드디어 대망의 친선 경기날. 억만장자가 버스로 이동할 순 없으니 헬리콥터로 비장하게 경기장에 나타나고 경기 중 주앙치앙은 비겁한 수법으로 최고의 선수를 퇴장시키지만 오합지졸의 훈련도 안 했으니 전반전에 8골이나 먹게 된다. 후반전 질 때 지더라도 두 자릿수로 질 수 없었던 따시앙팀은 정신 차리고 온몸을 던져 경기에 임하고 경기장에 있던 사람들은 이런 따시앙팀을 보고 모두 따시앙팀이 마지막 1점을 지켜내길 원한다. 경기 종료 2초 전 골대를 향해 공이 날아오자 주앙치앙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공을 막아낸다. 경기에 졌음에도 따시앙팀은 진심으로 행복해한다. 경기가 끝난 후 뚜어이는 시아주가 납치된 사실을 알게 되고
你钱还没赔光呢吧？
납치범들은 돈을 요구한다. 하지만 돈을 넘기게 되면 규칙 위반으로 남은 유산 5조 원을 받지 못하고 돈을 주지 않으면 시아주는 죽게 된다는 사실에 갈등한다. 5조냐 시아주의 목숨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래도 시아주를 포기할 수 없었던 뚜어이는 돈가방을 들고 약속 장소로 찾아온다. 하지만 이것 또한 할아버지의 마지막 미션. 돈보다는 사랑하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남기며 영화는 마무리된다.
哈哈 哈！你果然没让我失望，我就知道 你没问题，因为我们一样的优秀。
돈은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 어디에나 쓰인다.
金钱没有吞噬你人性的光辉，孩子，祝你幸 福。
하지만 돈은 가치 있게 쓰는 것이 중요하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의 가족, 주변 사람들이라는 걸 잊지 마시길.
二爷，你也是，这一辈子也没个 一儿半女的，怎么就不找个老伴儿 呢？
严格的说，其实你应该管我叫二奶。
영화 서홍시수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